해. 해줄게, 그지?
저기 네, 알겠습니다.
아, 그랬어?
그러니까.
그만 먹으라고? 아, 다 먹었어.
아, 뭐 발표할 게 있어?
어, 그 영식 오빠한테 개인적으로 사과를 하기는 했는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를 할까요?
마이크 여기 있잖아.
가까이.
응, 근데 이거 하는 게 더 편해.
아, 그럴래?
어, 네. 영식 오빠한테 개인적으로 사과를 하기는 했는데 어, 다시 한번 정식으로 사과를 하고 싶어서 좀 더 진심을 담아서 어, 편지를 한번 가져왔습니다. 네, 영식 오빠에게 어, 오빠는 너무 좋은 사람인데 내가 너무 못되게 행동해서 정말 미안해. 방송 보면서 스스로의 모습이 너무 충격적이었고 오빠한테 이렇게까지 심하게 대한 줄 몰랐는데 정말 정말 미안해. 변명의 여지조차 없어. 멘탈이 나가 있던 상황에서 나만 생각하고 이기적인 자기 중심적 감정을 부렸어. 모두 다 내 탓이고 모든 게 다 내 탓이야. 어, 어떠한 말로도 용서를 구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 사람의 가치는 존엄하고 존중해야 하는 것인데 어, 제가 진심으로 정말 정말 잘못했습니다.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이 없는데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정말 미안해. 나 화난 만큼 얼마든지 다 화내고 미워해도 돼. 좋은 기억만 가득 차도 좋았을 텐데 안 좋은 기억을 심어줘서 너무너무 미안하고 어떤 비난도 비판도 다 수용하고 감내할게. 나야말로 하찮고 보잘것없는 사람이고 아무것도 아닌데 내가 감히 오빠에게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했어. 방송인 만큼 오빠를 소중하게 생각하신 가족분들, 친지분들, 지인분들도 다 보셨을 텐데 마음 아프게 하고 속상하게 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생각이 너무 짧고 미성숙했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미성숙하고 부족한 저로 인해 발생된 사건들이니 어, 정말 고개 숙여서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반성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염치 없지만 사과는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가족들이랑 식사하실 수 있게 작은 식사권을 준비했는데 어, 부담 없이 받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근데 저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현숙이 사과할 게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냥 이게 그러니까 인터넷 제가 글도 많이 읽어봤는데 어 나도 그래 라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이게 좀 스타일이 달랐던 거지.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현숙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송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지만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많이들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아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거였지 현숙이가 크게 잘못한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냥 나만 기분이 나빴던 거였고 사실 어 그러니까 사실 그 뭐 개인적으로 이제 사과를 해줘가지고 그때도 말은 했지만 우리 분위기가 망치기 싫어가지고 나는 이제 와서 최종 선택할 거예요 라고 거짓말을 했기는 했지만, 아 그리고 거짓말도 아니었고 사실 좋은 추억을 남아, 남겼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가지고 와서 이제 그렇게 말을 했지만 나는 현숙이가 이거를 사과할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뭐 사과해줘서 이거에 대해서 뭐 마음이 아프다라고 생각이 되고 이걸로 인해서 이제 오랫동안 많이 힘들었다는 거는 이제 단톡방 통해서도 이제 알- 원래 되게 밝았던 친구다 보니까 통해서도 알게 되었고 오늘도 사실 많이 힘들어하는 게 눈에 보이고 있어서 이거에 대해서는 고맙고 사실 나중에 같이 밥 먹을, 먹으면 모를까 어, 그렇게까지는 이제 신경을 안 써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편지랑 준비했는데
어, 편지는 받고 그러면 나중에 밥을 마시는 걸 사주는 걸로.
네. 그렇지. 아니, 그것도 받아.
아이씨, 일단 받아.
맞아. 어. 일단 받아. 일단 받아.
아, 네. 고맙게 받겠습니다.
그거 뭐 백반집일 수도 있잖아.
근데 제가 현숙이 룸메이트였던 사람으로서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가 어땠냐면 여자 네 명 방이 위에 있고 현숙이랑 저랑 방이 밑에 있었어요. 그 고립돼 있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저희 방이 되게 작았거든요. 침대가 하나인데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작아서 이렇게 웅크리고 자는데 짐 둘 데도 없고 그래서 좀 힘든 상황이긴 했어요. 근데 저는 이 현숙이랑 방을 쓰면서 저를 힘들게 하거나 뭐 무례하다거나 뭐 불편하게 한 적이 단 한 번도 느낀 적이 없었고 근데 그때 저희가 어떻게 보면 다들 이렇게 알게 모르게 좀 짝이 만들어가는 상황인데 저희는 그렇지 못했고 방송 내용적으로도 좀 낙동강 오리알이 된 것 같은 좀 점점 이렇게 멀어지는 분위기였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 뭐, 뭐 웨딩드레스 사건이 터지고 그러니까 이 친구는 좀 이제 의욕을 많이 잃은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옆에서 많이 보고 저희가 좀 서로 위로를 해주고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에 좀 예, 방송이 안 해보시긴 모르겠지만 사박 오일 동안 찍는데 많이 빡빡하기도 하고 매일 술을 마시고 좀 체력적으로 힘든 것도 있고 그래서 현숙이 본인도 충분히 느끼겠지만 물론 뭐 반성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하겠지만 얘가 막 너무 매도를 하고 그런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같이 방을 쓰면서 진짜 불편한 적이 없었고요. 그래서 원래 본성이 이상하다, 뭐 못됐다 이렇게 하는데 좀 그런 건 좀 멈춰졌으면 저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laughs> 드립니다.
아, 오이 샌드위치를 만들 때 오이를 들고 있었던 영자로서 일단 현숙이는 어떤 성격을 가졌냐면 한번 완벽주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부분들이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안 갔을 때 유리멘탈처럼 이렇게 되게 깨지고, 그 웨딩드레스 때도 뭔가 화를 낸 게 아니라 되게 창백한 표정이고 울지 않으려는 표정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뭔가 누구한테 화를 내는 상황이 아니라 이 상황이 너무 스트레스 받지만 그거를 이겨내 보려고 좀 창백해진 상태였는데 그게 화면에는 그렇게 나갔던 것 같아요. 또 오이 샌드위치도 사실 제가 저랑 영식 오빠가 만들고 있었는데 저는 사실 그날 뭐 그날의 어떤 빌런은 당연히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있었는데 그 장면이 또 창백한 표정이 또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도 있겠지만 사람은 성격이 다 다양하고 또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에서는 그 방어 기제가 다 다르기 때문에 현숙이는 이미 굉장히 지쳐 뭔가 그 누구에도 잘못도 아니었지만 그 웨딩드레스 사건 이후로 이미 힘들었지만 다시 한번 이겨내 보려고 나와서 이제 사람들이랑 어색하지만 또 대화를 해보고 이런 과정에 어, 오이를 자를, <laughs> 오이를 자르고 있었는데 어, 그 또 다른 어떤 스트레스를 감내하기에는 되게 힘들었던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웃으려고 많이 노력했지만 그때 당시에 웃음이 나오지 않아서 되게 뭔가 쓰러질 것 같은 표정으로 창백하게, 제 기억으로는 창백하게 이제 들어간 건데, 그래서 저는 어, 얘가 왜 이래라는 생각이 아니라 어, 너무 힘들구나, 많이 힘들구나, 아 그래서 좀 쉬게 해줘야 되겠다, 좀 지켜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는데, 그 바라보시는 분들도 다 주관이 있고 그거를 나쁘게 보실 수도 있고 좋게 보실 수도 있고 이해하실 수도 있는데, 제 입장에서는 그냥 정말 창백했던 표정? 어, 이었고, 그것들에 대해서 더 이상 제가 현숙이랑 옆동에 살아요. 너무 우연히. 그래서 그날도 너무 힘들어해서 저희 집에서 자고 갔거든요. 저희 집에서 자고 가면서 그날 그 별, 별그램에서 친구한테 오는 그런 메시지들을 봤는데 와, 너무 말도 안 되는 정말. 그래서 저, 저희가 제가 그날 어, 현숙이 인스타 그 별그램을 지웠어요. 제가. 어, 그래서 당, 그 다, 댓글을 차단시켰던 것도 저 친구 아니라 저였고, 그러니까 너무 힘, 말도 안 되는 정말 뭐 메시지가 한두 개가 오는 게 아니라 수천 개?
음.
정말 그런 것들이 오는 상황에서는 사람이 살아야 되기 때문에 다 응대를 못한 거지 절대 저 친구가 나쁜 사람이거나 뭐 정말 악의를 가지고 한 게 아니라 스트레스가 있는 상황에서는 그냥 창백해지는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그렇게 정도만 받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힘들어했고 헬스장 음, 원래 아침 저녁으로 헬스하는 친구인데 헬스장도 뭐 거의 못 나오고 죄인처럼 다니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그럼 저는 괜찮았거든요. 저는 저 친구가 이해가 되고 그래서 그만 네, 그냥 보시는 분들이 불편한 것도 이해가 되기 때문에 그냥 그래도 여기까지 그냥 아, 저 친구는 그런 창백하게 힘들었구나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너무 좋겠어요. 물론 그것도 생각하는 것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 저는 전혀 기분 나쁘지 않았습니다.